자, 2025년 10월 고1 모의고사 27번 지문 내용 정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7번 지문요. 자, 실용 안내문 불일치를 이제 고르는 문제입니다. 보기 중에서 불일치하는 보기를 찾는 보기죠. 그래서 2025년에 뭐 여기 고등학교 학교 마스코트 디자인 대회인데, 자, 내신에서 이 지문을 출제 범위로 지정하시겠다는 거는 좀 쉬운 문제를 내가지고 학생들한테 좀 기본 점수를 받게 하겠다는 의도가 좀 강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안내문 자체를 이제 고치는 거는 그러면 이 안내문을 내신 범위로 지정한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안내문을 고치기는 조금 어렵고 보통은 보기를 고쳐갖고 다시 한번 일치 불일치 문제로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 숙지 잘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신에서도 그렇지만 모의고사에서도 이 문제를 좀 이제 잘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알려드리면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여러분 보기를 먼저 보시고요. 아, 보기가 아니라 이 제목을 먼저 보시고요. 자, 요 정도는 해석할 수 있어야지 영어를 할 수 있다고 해야 되겠죠? 2025년 뭐 여기 학교 이제 캐릭터 디자인 콘테스트인데, 야, 요렇게 딱 이제 제목을 먼저 보신 다음에 내신에서는 보기를 영어로 낼 수도 있는데 이제 모의고사에서는 이제 보기가 무조건 한글로 나오죠. 그리고 만약 내신에서도 한글로 보기가 나왔다면, 자, 이렇게 제목 본 다음에 보기부터 보고 여기를 먼저 보고 전체 내용을 확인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내용을 확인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해당 내용을 하나하나 여기에서, 자, 안내문에서 내용을 찾아서 맞추면 되는 그런 간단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하여튼 뭐 캐릭터 디자인 대회인데 첫 번째 보면은, 자, 학교를 상징하는 캐릭터를 만드는 대회다. 이 보기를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얘는 맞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요거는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내가 보고 이제 알았던 거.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여기죠. 캐릭터인데 학교를 상징하는 이제 그거를 만드는 대회입니다. 자, 출품작은 이메일로 제출되어야 한대요. 자, 여기에 출품작에 해당하는 부분이 어디에 있죠? 그렇죠. 여기 출품작은요, 이제 보내줘야 되는 거죠. 제출돼야 되는 거예요. 이메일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얘도 맞는 거다. 자, 그 다음에 평가 기준에 창의성이 포함이 된다. 자, 이런 부분은 여기에 평가 기준이 있네요. 창의성이 있네요. 그쵸? 그래서 얘도 맞는 거다. 자, 그리고 2등상은 2명에게 주어진대요. 어디 있죠? 2등상 여기 있네요. 2명한테 주어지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맞는 거고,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에 수상자는 개별적으로 연락을 받는다. 이 부분은 여기 수상자 여기 있죠? 얘는 발표가 될 거래요. 웹사이트. 자, 개별적으로 연락이 되는 건 아니죠. No personal contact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틀린 보기. 그래서 정답은 5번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순서대로 좀 했지만 사실상 모의고사에서도 얘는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시간을 다른 문제를 풀 시간을 좀 더 여기서 낭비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보통은 여기 뒷부분에서 이렇게 보통 2번까지도 잘 안 가고 여기에서 이렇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은 풀 때 거꾸로 5번부터 체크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도 빠르게 풀고 시간을 절약해서 이제 어려운 문제에 투자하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지는 뭐냐면 뭐 제목이죠. 2025년 여기 고등학교 학교 마스코트 디자인 대회, 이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였습니다.